봄 라이트를 했을 때 좀 연상되는 이미지들은 봄 라이트가 입게 되면 굉장히 좀 혈색이 살아나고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벌써 2025년 봄이네요. 날씨가 따뜻해진 만큼 파스텔 계열들이 또 눈에 많이 띄는 계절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인 만큼 따뜻한 파스텔 계열이 잘 어울리는 이제 봄 라이트 분들의 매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봄 라이트의 특징 먼저 알려드릴게요. 피부톤 같은 경우에는 밝습니다. 대체적으로 20호에서 21호 정도의 피치나 상아, 그리고 약간의 옐로우 베이스이신 분들이 많고요. 헤어 컬러 같은 경우에도 밝은 브라운이나 자연갈색이신 분들, 그리고 홍채 같은 경우에는 좀 밝고 투명한 브라운빛을 띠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봄 라이트를 했을 때 좀 연상되는 이미지들은 봄날에 좀 따뜻한 햇살, 아니면은 뭔가 좀 잘 익은 과일들 있죠. 복숭아나 살구 같은 계열들, 그리고 벚꽃이 이미지로 많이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대체적으로 다 좀 가볍고 밝고 좀 따뜻한 계열이에요. 실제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점은 날이 좀 따뜻해져서 공원에서 좀 러닝하거나 피크닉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은 뭔가 좀 벚꽃이 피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 키워드로 이제 나타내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로맨틱한, 그리고 화사한, 그리고 산뜻한, 밝은 이런 이미지 키워드들이 이제 봄 라이트를 나타내고 있고요. 잘 어울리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고명도의 중에서 저채도, 즉 약간 노란기가 도는 옐로우 베이스의 파스텔이 가장 잘 어울리는 유형입니다. 그러면 이제 봄 라이트 분들이 활용하기에 좋은 시그니처 컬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봄 라이트의 대표적인 컬러라고 했을 때 빼놓을 수 없는 거, 첫 번째가 코랄 핑크예요. 우리가 핑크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컬러는 보통 이제 베이비 핑크인 경우가 많은데, 그 베이비 핑크보다 노란기가 살짝 섞여서 약간의 이제 주황빛이 도는 이런 컬러들이 이제 코랄 핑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랄 핑크를 봄 라이트가 입게 되면 굉장히 좀 혈색이 살아나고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치크로도 굉장히 좀 많이 사용하는 컬러거든요. 특히 이제 라이트 베이지나 아니면 아이보리 계열들이랑 같이 이제 tone in tone 매칭을 했을 때 좀 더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좀 극대화될 수 있는 배색 방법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봄맞이 네일 컬러로도 많이 하는 컬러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손에 혈색을 주고 싶다 하시는 봄 라이트 분들은 코랄 핑크를 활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라이트 옐로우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노란색에 흰색을 섞으면 이렇게 연한 노란색이 되죠. 봄라이트 분들이 연노란색을 활용을 하셨을 때 화사해지는 건 기본이고, 두 번째로 요철이 좀 커버가 되면서 얼굴이 굉장히 매끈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도자기처럼 좀 보여지는 피부톤을 원하시면 노란색을 많이 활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 연노란색은 블루같이 이제 데님과 같이 매칭을 했을 때 좀 더 캐주얼하고 청량한 느낌도 줄 수 있으니까 배색법도 참고해보세요. 세 번째는 옐로우 그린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연두색이라고 하는 컬러예요. 근데 이 그린 계열은 기본적으로 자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컬러죠. 활용을 했을 때 굉장히 좀 생기 있고 생동감을 주는 컬러기도 합니다. 근데 그린 좋아하지만 이제 많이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뭔가 다른 컬러들보다 유독 얼굴에 그늘이 좀 많이 올라올 수 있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잘 어울리는 그린 컬러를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그린을 입었을 때 또 장점은 안색이 맑아지기도 하고 홍조 있으신 분들은 홍조를 좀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봄라이트 유형이신 분들은 푸른기가 가득한 민트 계열보다는 약간의 좀 노란빛이 살짝 섞인 연두색 계열들을 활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밝고 생기있게 메이크업하는 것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우선 베이스 메이크업을 너무 탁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최대한 가볍고 세미 글로우 타입으로 해주시고요. 누구보다도 혈색이 중요한 유형이기 때문에 색조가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채도가 너무 강하지 않은 light orange나 coral pink, 살구색, 라이트 베이지 계열로 적당히 아이섀도우와 블러쉬를 연출해주시고요. 특히 아이 쪽에 살짝 쉬머한 펄도 가미되면 훨씬 더 생기있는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라이너나 브로우는 이미지나 헤어에 따라서 어울리는 컬러가 다르긴 하지만 웬만하면 블랙보다는 브라운이나 다크 브라운 정도에서 연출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립 또한 너무 매트하고 딥하지 않은 apricot이나 화사한 코랄, 그리고 이렇게 피치 계열들 안에서 글로우하게 연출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 봄라이트의 특징부터 컬러 스타일링, 메이크업 팁까지 알아봤는데요. 참고하셔서 봄라이트만의 따뜻하고 화사한 무드를 잘 연출해보시고요. 여러분의 일상에도 컬러를 입혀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